수익 진행시켜. 호. 안녕하세요, 구독자 애청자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수익을 주는 코인 전문가 승부사 이경영입니다. 지금 시바이누가 지지선 방어에 성공하면서 반등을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제가 최근에도 움직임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 하반기 불장에는 시바이누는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현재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의 방송이 수익을 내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급등 종목까지 공개할 거니까요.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바로 진행시켜 주시고요. 그럼 오늘의 방송 바로 진행시킬게요. 채널 고정시켜. 호. 자, 시바이누가 앞으로 이십육 퍼센트의 상승도 가능성이 있다. 현재 기술적 지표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이백 일 이평선을 돌파하면서 어느 정도 상승 방향성이 잡혔습니다. 앞으로 충분히 올라갈 여지가 있어요. 지금 뭐 시바이누는 망했다, 다른 코인을 사라, 이런 유언비어 퍼뜨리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거 한번 두고 보세요. 이 밈코인이라는 게요, 커뮤니티의 광기라는 게 있어서요. 인투더 블록에 따르면 최근에 고래 유입량이 이천구백사십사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요. 이번에 상승은 고래들의 유입으로 올랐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어요. 최근에 소각률도 천 퍼센트가 넘었고 약 육백오십사만 개가 소각이 됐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랠리를 예상하고 있고요. 한 분석가는 소수점이 하나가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긍정적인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밈코인 섹터가 살아나면서 뭐 시바이누, 베이비도지, 봉크코인 이런 쪽으로 고래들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밈코인 테마가 강세를 보일 겁니다. 여러분들 돈을 벌려면요, 상승하기 전에 미리 움직이셔야 되는데요. 국내 거래소만 이용한다면 이런 것들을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시바이누, 페페코인 이런 것들도 다 몇만 배씩 오르고 나서 국내로 상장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고수들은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에 해외 거래소에서 미리 매수를 하는데요. 자, 이렇게 하루 동안 이십사 시간을 보셔도 삼백만 프로, 이백만 프로, 십만 프로, 오만 사천 프로, 사만 구천 프로 이렇게 급등하는 밈코인들이 매일매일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런 해외 밈코인 중에서도 성장력을 높게 보고 있는 종목 중에서 해외 전문가들이 단기로 최소 이백 배 이상의 성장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전문가들 사이에서만 조용히 이야기하는 코인이 하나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해외에서만 알고 있는 종목이고 일부 트레이더들끼리만 공유하고 있는 종목이라서 지금부터 제가 바로 알려드릴 건데, 지금부터 공개하는 종목이 바로 오늘 방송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현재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한 밈코인의 차트고 최근 시월 달의 차트입니다. 자, 지금 여기 거래량만 보셔도 세 달 이상 동안 엄청난 이 세력들의 매집이 있었는데요. 굉장히 긴 시간을 횡보하면서 이제는 매집을 마친 걸로 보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고개를 들어줬기 때문에 지금이 상승의 초입 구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상승할 만한 밈코인의 조건을 봤을 때요. 첫 번째, 이 캐릭터성을 보면요, 대장 밈코인 중에서 파생된 밈코인이라 해외에서는 인기가 정말 뜨겁고요. 두 번째, 아직까지 큰 상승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세 달 동안 횡보하면서 엄청난 물량을 매집을 했기 때문에 조만간 세력들이 들어 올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빠른 시간 내에 거래소까지 상장이 됐기 때문에 이 중요한 세 가지 조건을 봤을 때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지금 가격도 너무 저렴해요. 소수점 열 자리로 가격 정책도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소수점 두 자리만 지워줘도 백 배, 세 자리가 지워지면 천 배입니다. 마치 시바이누와 페페코인이 수만 프로가 급등했던 것처럼 앞으로의 상승이 보장된 밈코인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최소 이백 배만 올라도 십만 원이면 이천만 원이에요, 여러분. 자, 오늘은 시월달 시바이누 특집인 만큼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 힘든 시기를 다 같이 극복해보자 제 진심을 담아서요. 지금 보이시는 종목을 모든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단, 공개 영상에서 바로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유튜브 정책에 어긋나기도 하고 이런 유료방 업자들이 제가 하는 말까지 똑같이 하면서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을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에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주 놀러 오시는 분들이 더 잘 아실 텐데 저는 종목을 준다고 하면서 백 원 한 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업자들이 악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률이 높은 종목은 공개 영상에서는 오픈을 못하고요. 희망하시는 분들 신청에 한해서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페페코인과 시바이누를 넘어서 최소 이백 배 이상의 성장력을 예측하고 있는 이 코인의 이름은 과연 무엇일까요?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먼저 보내시면 제가 사칭 업자나 유료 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지금 먼저 발송해 주세요. 공일공 칠칠일삼 팔사오구 번으로 이백 배 이렇게 네 글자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려야 되니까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요. 이백 배 이렇게 네 글자고요. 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으니까 다시 한 번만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칠칠일삼 팔사오구 번으로 이백 배 지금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되고요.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지금 나가시면은 종목 공유 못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댓글 하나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영상을 살짝 내려보시면 이렇게 댓글을 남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따라 하시면 돼요. 이백 배 문자 완료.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이백 배 문자 완료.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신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땡땡땡땡. 요렇게 남겨주시면 신청이 되신 겁니다. 그러면 제가 문자는 보내셨는지 이 댓글의 숫자와 일치한지 정확하게 확인한 다음에 일 대일로 댓글을 달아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백 배 상승이 예측이 되는 코인의 이름과 거래소 정보까지 담겨있는 비공개 영상을 미리 찍어 놓는데요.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이 비밀 영상을 보실 수 있는 권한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 비밀 영상을 보신 다음에 거래소로 이동을 하셔서 구매할지 말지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고요. 아, 근데 개인적으로는 종목이 너무 좋아서 이 종목의 이름이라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저번에 보니까 뭐 문자 보내면 종목 안 주는 거 아니냐, 개인정보만 유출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분들 계셨는데요. 여기 보시면 저는 한 번도 공유를 안 한 적이 없고요. 제가 뭐 경찰이나 해커도 아니고 핸드폰 번호 하나로 제가 개인정보를 어떻게 빼갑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사칭 사기만 조심하시면 아무 문제 없이 무료로 폭등 종목 바로 공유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보내시면 돼요. 공일공 칠칠일삼 팔사오구 번으로 이백 배. 자, 오늘 방송에서는 시바이누의 비전과 저도 코인 초보자였을 때는요, 가정 환경이 굉장히 힘들었었거든요. 이 밈코인 투자로 힘듦을 극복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밥값, 술값 정도만 아끼셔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여러분들 정말 대박 나시길 기원하면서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